아직 안 됐어? 응.
힘도 세시네요.
응. 우와.
힘도 세세요.
아, 유모차를 이렇게 밀고 갈 거야? 아, 힘세. 아이고. 탄천에 가을이 왔습니다. 또 뭐 발견했어, 하늘에? <laughs> 아, 좋겠다. 여기 비행기가 자주 떠서.
비행기
짧은 다리로 열심히 옮기자.
계속 지나가지, 비행기.
어? 우와, 힘세다. 아, 저 뿌듯한 표정.
재밌는 걸 하나 찾았어.
그러니까. 아, 힘세다. 오, 힘이 장사신데요. 되게 호응을 해줘야 더 좋아해. 아, 우와, 힘세다.
<laughs> 어이구, 옆으로 넘어간다.
아기 유모차 한번 타볼래? 아니야. 도리도리도리. 우리 이속 이렇게 걸어서 성남 페스티벌 하는 데까지 갈 수 있을까?
못 가지.
<laughs>
저는 이제 지쳐서.
아, 할 수 있는 데까지 해봐.
여기도 방향이 반대로.
예쁜 꽃이 있네.
무슨 꽃이야? 꽃이 엄청 조그만하네.
소담스러운 꽃이 있다. 너처럼 귀여운 꽃.
저기도 있어. 여기도 엄청 작은 노란 꽃이 있네.
뭐가 있어. 맞아. 꽃이 거기도 있었어. 어? 무슨 소리야? 악, 악, 악 하는데? 맞아. 깍, 깍 했어. 응. 아이고, 달리기도 빨라. 아이고, 빨라. 어이구, 빨라. 아. 두두두두두두두두. 어? 뭐가 있어?
아기 일로 오세요. 아, 아빠 손 잡으세요, 아기. 오, 되게 궁금한가 봐. 아, 귀여워, 뒷모습. 빵 시키러 가야죠. 귀여워.
예쁘다.
타요가 캔다다 타요가.
맛있겠다.
응. 그렇게 점프하면 안 돼.
귀여워.
길도 하고 싶대.
어, 길도 해야 돼?
약간 그거 같아. 왜 말 거기 있는데 보면은 말 안에서 이렇게 계속 산책시키잖아.
점프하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어, 점프는 위험해. 그래, 점프 위험해.
말 이렇게 산책시키잖아. 안에서
맛있어, 아기?
점프는 위험해. 앉아.
점프 말고 걸어야 돼.
점프 말고 성큼성큼.
이렇게
성큼성큼.
뭘 걷는 거야.
이렇게.
성큼성큼. 한 칸씩 가면 돼요.
맛있나 봐.
한 칸씩 한
한 칸씩. 자.